구독, 좋아요는 요렇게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에는 손자병법의 저자 손자를 소재로 4편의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손자가 어떤 인물인지 소개하겠습니다. 손자는 태어나고 죽은 연도가 불확실할 정도로 손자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많지 않고 그나마 알려진 것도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어 불확실한 내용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는 손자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손자의 이름은 손무이고 기원전 545년경에 태어났고 기원전 470년경에 죽었습니다. 손자는 일족을 따라서 강남지방으로 피신해 왔고 오나라에서 오나라 재상 오자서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나라에 칩거하면서 손자병법이라는 병법서를 저술하게 되지요. 오자서는 손자병법을 오나라 왕 합려에게 추천하고 기원전 515년 오왕 합려는 손자를 만나보고 중용하게 됩니다. 사마천 사기에는 중용하기 전에 손자가 궁녀를 훈련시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때 만들어진 고사성어가 손자연병입니다. 이 이야기는 동영상 2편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손자는 전쟁을 예방하기 위하여 강력한 국방력이 필요함을 강조하였고 체계적인 계획과 훈련을 통해 오나라의 군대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원전 506년 합려는 손자와 오자서를 대장으로 삼아 초나라 공격 명령을 내리고 초나라의 수도를 함락시키니 초나라 왕은 도망갔고 초나라를 멸망 직전까지 몰아붙였습니다. 이후 진나라가 초나라의 지원군을 파병하고 오나라 내부 문제가 발생하니 오나라 군대는 오나라로 철군하게 됩니다. 그 후에도 오나라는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중국 남부지방의 패자로 위세를 떨쳤습니다. 그러나 항상 이웃나라인 월나라와의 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기원전 496년 손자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왕 합려는 월나라를 공격하였으나 패배했고 합려는 부상의 후유증을 회복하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합려는 죽기 전에 아들 부차에게 원수를 갚아달라라는 유언을 남기지요. 그래서 부차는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하여 월나라를 점령하기 위하여 와신상담하게 됩니다. 그 후에 손자는 군사의 자리에서 물러나 칩거했다고 하는데 그 말로가 잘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고의 병법서로 알려진 손자병법은 어떤 책인가요? 손자병법은 총 6천여 자로 분량은 아주 짧지만 그 내용은 상당히 심오한 철학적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고전 중에서 영어권에 가장 많이 번역된 책이라고도 합니다.
손자병법은 총 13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편은 시계편으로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기본 계획을 짜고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전쟁을 시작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두 번째 편 작전편에서는 전쟁의 경제성에 대해 언급합니다. 피해를 최소화하는 전쟁을 추구하자는 것이지요. 세 번째 편은 모공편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으로 속임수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군형편, 다섯 번째 병세편, 여섯 번째 허실편, 일곱 번째 군쟁편, 여덟 번째 구변편, 아홉 번째 행군편, 열 번째 지형편, 11번째 구지편, 12번째 화공편에서는 전투 현장에서 벌어지는 각각의 상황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편은 용관편으로 전쟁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승리하는 방법으로 간첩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손자병법은 국방력을 강조하는 병법서이면서도 호전적 전쟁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즉, 공격적 전쟁이 아니라 방어적 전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쟁을 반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사전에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발발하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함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손자가 오나라에서 중용되는 이야기로 손자연병이라는 고사성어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였습니다.